잔잔한 물결보다는 굽이치는 파도 같은 삶을 산 남자가 있습니다.
춤은 잘 추거든. 어. 인물 좋고 저 키가 크고 말씨가 좋으니까. 그 나이 때로 안 보이세요. 워낙 이렇게 동생한테 투자하고 사시니까.
아.
찬란했던 순간도 잠시, 모래로 쌓은 성처럼 위태로웠던 인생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냥 저 역시 아버지를 지금 아버지라 생각 안 하기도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까지 봐왔던 어른들 모습 중에 최악이에요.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아, 알고도 죽을 때도 돼요.
무대를 주름 잡으며 인생의 주인공으로만 살아왔던 아버지. 그의 전부를 흔들어 놓은 한 파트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늦은 저녁이 돼서야 어머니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머니 시간이 많이 늦으셨는데 어디 다녀오시는 거예요?
일 갔다 오는 중이지. 음식집 설거지도 하고.
음.
그래요.
이제 좀 쉬실 때 아니에요, 어머니?
힘들어도 어떻게 먹고 살려면. <laughs>
음.
올해 일흔여덟 배 어머니는 낮엔 회사 사람들의 밥을 짓고 밤에는 다른 식당으로 출근해 그릇을 닦습니다.
아, 근데 다리가 좀 많이 불편해 보이시네요.
네.
서울에 있던 아들은 어머니가 걱정돼 고향인 제주로 돌아왔습니다.
누나 요즘 다리 더 아파, 나?
어?
다리가 더 안 좋아, 나? 요즘에?
어, 늙어가니 다 그거지.
병원 다니면?
어?
병원.
그 가봐야 뭐 약 주고 주사 육 개월 한 번 맞으면.
사십오 년간 함께 산 남편은 얼마 전 집을 나갔습니다.
아유, 몸도 마음도 얼마나 힘드실까요?
스물일곱 살에 일본을 나가서 밀랑. 그러다가 얘는 아버지를 만나게 돼서 그저 쫓아다니고 열 번째가 안 넘으나 나무가 없죠.
어.
젊은 시절 돈을 벌기 위해 찾은 일본에서 운명처럼 만난 두 사람. 은옥 씨는 그의 계속된 구애를 끝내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국에 돌아온 후 그의 제안으로 함께 살기 시작했다는데요.
그럼 결혼은 안 하신 거예요?
본부인이 있어요.
아, 본부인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죠?
뭐 제 생각에는 막 뭐 머리끄댕이 잡고 싸웠을 것 같은데.
네.
같은 친척 일본에 가서도 나도 저 여자 불쌍하다는 생각하고.
저희 형이나 큰 누나 어머니도 되게 잘 생각하고 저도 되게 많이 챙겨주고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저도 그렇고 아버지란 사람이 그냥 피해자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서로 간에 좀 그런 게 있긴 해요. 오히려 더 돈독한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
관광버스 사업을 하다 현재 개인 택시를 몰고 있는 아버지.
일본에서 만난 민수 씨의 어머니와 새로운 가정을 차린 후에도 첫째 부인과의 혼인 관계를 이어나갔다는 겁니다. 아버지는 두 집을 오가며 자유롭게 생활했습니다.
보통 그런 상황이면 그 남남으로 살아야 되는데 저희 집에는 할머니가 계셨고
어머니한테도 뭐 잘해주실 건 잘해주시고 자식들한테도 잘해주세요. 근데 여자에 대해서는 항상 제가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바람피면 어떻게 하지? 이 걱정하며 살았었거든요.
그냥 춤 빨아.
춤 빨아.
춤을 배워가지고 뭐 파트너 해가지고 막 춤추러 다닌다고 마음이 잘도 우울해가지고 그때부터 이 병이 합병이 났어요. 그는.
무대 위 조명이 켜지고 춤꾼들이 모이면 등장한다는 제주도 아방. 카바레에서 춤을 추다 만난 파트너와 만나고 다니다는 소문은 끊이질 않았고 남겨진 두 가족들에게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전화가 오고 갑자기 삼천만 원 공무원 대출을 받을 수 있지 않느냐. 돈 안 빌려준 사람 없을 거예요. 최소한 전화는 다 받아봤어요. 친척들은.
첫째 부인 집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아니 뭐 계좌번호랑 이제 금액만 딱 주면서 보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앞에서 전화를 하더라고요. 딸이 이렇게 해서 내 성공시킬 거라고. 뭐 또 집에 대한 권리 같은 걸 얘기하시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막 그 집 팔아가지고 당신 빚 갚고 뭐 당신 개인 택시는 오빠 주고.
지인들에게 빌렸다는 돈 이천만 원을 갚아주자 이번에는 가족들이 살고 있는 집을 팔자고 했답니다. 아버지가 손을 벌린 건 가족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돈 오백 해드리는 걸 나가 그때 돈 사백 뺏게 어떠니 돈 삼백 해줬지 처음에는. 우리뿐 아니라 친한 친구 다 걸렸어요 돈이.
어.
삼, 사억을 다 걸릴 때는 그거 어떻게 해결을 해.
삼 년 전부터 여기저기서 빌린 금액은 파악된 것만 해도 이억 원가량. 아들은 아버지가 변해도 너무 변했답니다.
투기적인 사람은 아니에요. 어떠한 돈에 대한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음. 근데 그게 내 언니한테 발동된 걸로서 저는 그 정황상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그 이제 식당 아줌마라는 사람이 뭐 사랑한다 막 이런 얘기들이 엄청 몇 년 동안 해왔고, 뭐 사진들도 뭐 샤워에서 찍은 사진들 막 이런 것들 있고 하니까는.
예.
아버지의 의아한 행동 뒤엔 식당 여사장 박 씨가 있을 거라는 아들. 그녀에게 모든 돈이 들어간 게 아닐까 의심이 된답니다.
음.
아들은 답답한 마음에 박 씨가 운영하는 식당을 찾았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틈만 나면 여기 데려가라 했어요.
아버지가 가족들을 데리고 자주 왔던 탓에 이곳을 기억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다시 찾은 가게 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사장님, 말씀 좀 제가 여기 아니면 언제부터 문 닫고 있어요?
아, 한 삼, 사 개월 됐겠지. 확실히 모르겠는데. 네, 알게, 아, 알긴 아는데. 앞에 식당에 자주 아저씨인데 어머니 며칠 전에 왔던데.
아, 며칠 전에 왔어요?
진실을 알고 싶은 아들은 아버지의 흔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 어머니는 현금으로 거의 오천만 원을 주셨어요, 아버지한테.
네.
마지막에 모든 돈을 다 털고 가져가신 게 저랑 저희 누나가 사드렸던, 어머니가 사드렸던 금목걸이가 있었거든요.
네네.
그것도 이제 가져가셨다 하더라고요.
작은 단서라도 있을까 싶어 금목걸이를 구매했던 곳을 방문했습니다.
혹시 이런 분이 와서 판 적 없어요? 개인 택시 하시고 택시기사 옷 입고.
이분은 내가 잘 아는 분인데?
아, 그래요? 어떻게 아세요? 저희 아버지거든요.
또 어떤 젊은 여자분
에?
같이 잘 왔어요.
예. 젊은 분이 이분이랑 같이 왔잖아요.
그 같으네요.
예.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 생각만 하고 정확하게 그 뭐 같이 또 근데 거의 부부나 다름없이 그냥 하고 다니시더라고.
예. 내연 관계인데.
사실을 알고 직접 연락도 했었답니다.
뭐라고 답했을까요?
제 사진이랑 가지고 계시는 저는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런 부적절한 관계가 이어져 온 것은 아니고 상처가 되지 않게 하려고 조심 또 조심했습니다. 그래서 일찍 끝낸 거고.
민수 씨 부친과의 만남을 인정하면서 문제를 빨리 해결하겠다 약속했던 박 씨. 그녀와 아버지의 나이 차는 무려 스무 살입니다.
음, 아니, 두 분은 어떻게 만난 거죠?
아버지와 각별한 사이라는 박 씨에게 둘 사이의 관계를 물었습니다.
선생님이랑 그 아버님이랑 좀 그런 관계라고 이야기를 들었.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그러니까 증거 있으면 증거 가지고 와서 얘 나한테 이야기해요.
부인하지 않고 그런 부적절한 관계가 지금까지 이어온 게 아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셨다면서요.
뭐라고요? 아, 시끄러우니까 그랬어. 저는 한 시고 두 시고 전화 와가지고 어, 지랄니까.
아버지의 입장은 무엇일까?
여보세요?
네, 선생님 되시죠?
예, 예.
MBC 실화탐사대 팀에서 나온 김승윤 피디라고 해요.
뭐 때문에 오셨는지 모르겠네.
제 아들한테 들은 얘기는 아버님이 이제 잘못을 하고 있다.
여자 문제는 별거 아니에요. 또 내가 차발에서 좀 놀아요. 볼 줄 다 춤도 출 줄 알아요. 그러니까 바로 그, 그 가게가 차발 앞이에요. 식당인데 친하게 다니다 보니까 농담도 오고 가고 그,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 애가, 그 애가 저는 지금 경찰에서 내가 보호를 받고 있는 거 아세요?
예. 경찰 보호요?
네.
예?
아버지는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해주겠다며 만나자는 요청에 응했습니다.
아, 어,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실례했습니다.
어, 나한테 빚. 그래요. 이 나이 살면서 빚 없을 수도 없잖아요.
예.
사실은. 또 여자 관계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는지 모르지만은 여자 관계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방어구슬을 해가지고 한 이십이 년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 주위에는 전부 아줌마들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니 문자할 때도 농담 삼아 여보야 당신은 안 해요 하니까.
문자를 받다던데. 저희 아버지가 다른 여자분한테 여보야 당신아 하면은 저도
아니, 아니 근데 그 나는 그 좀 이해하기가 힘드네.
의심할 것 같은데요?
저희들은 진짜 지금 이러다 보니까 농담도 많이 하세요.
네. 음. 음.
이야, 오죽했으면 그 아줌마 그랬어요. 너네 이 아버지한테 돈 빌려줬을 때는 자식이 하나도 없던데, 어?
어, 어.
내가 돈 빌리니까 너네 와가지고 돈 달라고 들어봐가지고 난 내일 당장 준다 그래가지고 이틀 이틀 만에 그 돈 받았어요.
누구한테?
예예.
아.
박 씨와는 일을 하면서 친해진 사이일 뿐이고 금전적인 도움을 받은 적이 있기에 돈을 빌려줬을 뿐이랍니다.
저 집사람은 저, 저 집사람은 어저께도 정신 나가라.
그리고 갑자기 아내에게 전화를 겁니다.
어, 나 바빠? 바빠? 아니 목소리 듣자 전화했지. 목소리 들으려고 전화했어.
어, 갑자기 좀 약간 울먹울먹 거리는 것 같은데.
울먹인 것 같은데요.
목소리 듣자 전화했어. 아, 알았어. 두 군데 알아봐야 돼가지고 음. 가만히 이러면서 집에 와요. 그런 마누라를 두고 제가 바람을 피 여자 문제가 복잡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음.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경찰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는 무엇일까?
왜 그 환, 저기 그 정신병자 말을 들어가지고 이제 나 이거 못 들어요. 그 심리치료를 받다가 빨리 치료해달라고.
네.
나 지금 제주도 가가지고 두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죽여놓고 깨끗이 휘발유 하나 사가지고 집 다 불 붙여버리겠다고.
어.
경찰에서가 저를 이제 그 아까 분리를 시키더라고요.
어.
예, 구속이 되잖아요.
예.
그러면 그게 전과가 되잖아요. 처벌을 내가 원하지 안 한다고. 음, 예, 진짜 그때 진짜 빌었어요.
경찰은 아들과 아버지를 분리시켰답니다. 아들 역시 경찰의 조사를 받은 것은 사실이라 인정합니다. 하지만 어머니와 아버지를 분리시키기 위해서 했던 행동이었다는데요.
제가 가끔 받았던 심리상담센터에 선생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아버지랑 분리된 상태로 내가 어머니를 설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위험하다고 신고해 주십시오. 근데 내가 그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니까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럼 선생님이 전화에 신고를 한 거예요.
꼬일 대로 꼬여버린 부자 관계. 왜 이렇게까지 돼버린 걸까? 아들은 어머니를 위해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혼인관계에 대한 어떤 무책임한 모습 때문에 제 어머니도 피해를 입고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사실혼이 깨진 거잖아요. 그 상간녀 피해 보상 소송은 제가 뭘 준비해서 드립니다.
아들의 질문에 변호사는 어렵게 말을 꺼냅니다.
그러면은 뭐 상황은 근데 지금 씨 경우에는 좀 모든 게 다 특이해요, 사실은.
네.
특히 그 가족 관계도 그렇고. 근데 사실혼이 크게는 보호받는 사실혼이 있고 보호받지 못하는 사실혼이 있어요. 보호받지 못하는 사실혼 같은 경우는 누군가 그 사실혼을 깼다고 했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뭐 불법행위에 대한 뭐 책임이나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현실적으로는.
그러면 그 소송을 해도 큰 의미가 없다는 이- 그런 의미이신 거죠.
그 패소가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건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좀 권할 수가 없는 거죠.
기대는 실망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만을 보고 살아온 어머니의 시간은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는 걸까요?
근데 법적으로 약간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관계에서 사셨다는 게 좀 마음에 들어요.
아버지가 제 인생을 누리는 동안 남모를 속앓이를 해야 했던 두 가족들. 그를 멈출 방법은 없는 걸까요? 지금 가장 궁금한 건 아버지가 빌린 돈의 행방입니다.
선생님이 도대체 왜 이 돈이 어디에 필요한 건지.
왜 빌려준 사람들 조용하게 당신하고 여자 그 공을 받으라는 거지 지금? 싫어. 이런
아니요, 선생님 왜?
아니, 뭔데? 아니, 가만히 있어. 그 정신 이상 된 애만 얘기를 하자고 듣자고 이 놈들아.
선생님 진정하시고요.
왜 진정해?
돈 이야기를 꺼내자 돌변한 아버지.
아, 왜, 왜 이렇게 화를 내실까요?
그동안 가져간 돈은 전부 어디에 있는 걸까? 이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친척을 만나봤습니다. 그는 돈을 빌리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삼촌이 돈을 갖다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이 대체 누군고?
내가 나 이거 투자가 아니고 이 정말 이거 한 사람 나도 마음이 약해가지고 처음에 한 오천만 원 할 때라도 괜찮았어. 어느 날 보니까 이 사람이 돈이 되게 많아. 차명계좌, 차명계좌 알았어. 차명계좌 푸는 거 되게 힘들어. 그래도 이걸 풀리면은 솔직히 말해 나도 이렇게 한 일억 이상 벌어.
차명 계좌가 있는 자산가에게 돈을 빌려줬다는 겁니다.
그 외삼촌이 이제 막 그리고 뭐 우리 어머니한테도 뭐 한 뭐 삼천만 원인가 빌렸다고 그러는데 친척들이나 아는 측근들한테 돈을 빌려서 그 사람한테 계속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라고 막 표현해 주시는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인지는 얘기를 해주나요, 삼촌이?
아니요.
자식들의 말에 따르면 아버지의 새로운 파트너는 사십 대의 젊은 남성이랍니다. 단서는 더 있습니다.
그 통장 잔고에 몇십억인가 몇백억이나 있는 것도 봤다면서요.
카지노 대표이고 백이십억의 차명 계좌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
카지노요?
카지노 대표가 왜 아버지한테 돈을 빌려요?
투자해놓은 거죠.
아, 본인이 투자를 했대요? 어, 어머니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그냥 나중에 그 사람이 들어가고 난 돈을 받지 못하면 그 사람 나오면 돈 틀림없습니다, 틀림없습니다, 뭔게?
우리는 아버지가 이억을 빌려주고 작성한 차용증에서 실체를 알 수 없었던 남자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확인에 나서 봐야겠습니다.
네, 저 엠비씨에서 취재 나왔는데요. 네, 혹시 이 여기 혹시 삼 년 전에쯤에도 아니었을까요?
아니요, 저희 아니에요. 네.
다른 직원들은 제가 거의 파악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팀장님한테 혹시 그런 직원이 있었냐고 물어보니까 그런 직원은 따로 없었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네.
제주시의 모든 카지노에 연락을 해봐도 김 씨를 안다는 사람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아...
대체 아버지는 어떻게 김 씨를 알게 된 걸까?
이라는 사람의 어머니가 전셋집에 살고 있는데 이 건물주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라서 알고 보니까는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이 얘기 누구한테 들으셨어요?
이건 아버지한테요.
박 씨는 이 남자에게 돈을 빌리게 되었고 이후 그에게 금전적인 도움을 주고자 아버지에게 도움을 청했다는 겁니다. 아들이 들은 내용은 사실일까?
아버님이 씨를 선생님한테 소개를 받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소개를 받고 뭐고 진짜로 웃기는 사람들이네. 소개고 뭐고 그런 거 다른 사람들이 알 필요도 없고 뭐 소개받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뭐 저기 내 나를 믿고 그 사람을 믿고 돈을 빌리 그건 그 사람 사정이라.
정체를 알 수 없는 의문의 남자. 그는 대체 누굴까? 소문대로 수십, 수백억을 가진 사업가가 맞는 걸까? 그 이후로도 전화기는 꺼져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남자의 연결고리는 무엇일까? 취재 중 그를 알고 있다는 택시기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그때 한번 두 번인가 나한테 좀 들어왔던 적을 알고 있는데 그 외에는 뭐 두 분은 뭐 사업을 한 게 아니고 뭐 집에 집에 자기도 뭐 이 저 실적을 올려야 되니까 그건 제주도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요?
아, 지금
뭐 도망갔다는 말도 있고 수수료는 뭐 먹고 뭐 튀었다는 말도 있고 무슨 말.
수수료요? 무슨 수수료요?
이거 성적 수수료라고 하는데 일명 뭐 리베이트지 뭐.
네. 리베이트?
아, 소개를 외국분들이 네. 카지노에서 돈을 잃었다 하면 그게 입금이 기사들한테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외국 손님을 유치하는 브로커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김 씨의 고향 친구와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그 이번에 사고 치기 전에도 깜빵에 한번 갔다 왔거든요. 거기에서 뭐 배워왔는지 이제 완전히 사이즈가 커져가지고 아, 그게 말빨이 좋아요. 그 당장에 돈이 막혀서 그러니까 잠깐 쓰고 줄게 하면서 저기 제 친구만 해도 걔 지금 담보해가지고 육억인가 해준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친구는 이억인가 해가지고 지금 물려있고 뭐 또
그럼 그 돈을 다 무슨 명목으로 이렇게 다 가져간 거예요? 뭐 투자한다고 이렇게 뭐 빌려간 거예요? 아니면 뭐 가져간 거예요?
그냥 가져간 거죠. 그때 저한테 얘기했을 때는 노름으로 다 날렸다 그러더라고요.
아휴.
사람들의 마음을 사 돈을 빌린 후 완전히 잠적을 했다는데요. 그를 만날 수 없는 걸까?
작정하고 숨어버린 것 같은데요.
막막했던 상황도 잠시 취재 중 만난 김 씨의 친구들을 통해 그의 고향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 집 앞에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요.
두 사람인가?
그리고 이곳에서 김 씨의 부모님을 만났습니다.
어디 간지 몰라 우리가. 한 삼 년대요.
연락 안 하고 지내요?
예.
연락이 안 돼.
우리 재산도 없어 이제.
재산 싹 팔아먹고 자기 역시 다 팔아먹고 동생 역시도 내일 이, 삼 일 있다가 돈 준다 해놓고 그것도 해먹고.
아이고.
친한 사람도 친한 친구도 돈 다 해먹고 이제 딱 소식 끊어져버려.
아, 친구들 돈도 막
해먹었어요? 거짓말을 하고 해보니까 아들 이제 나도 포기하고.
어...
우리는 포기한 상태.
그리고 취재 중 알게 된 뜻밖의 이야기.
아, 이 사람 왔다 갔어요. 한 번 택시기사.
어, 이 사람 왜 왔어요?
나보고 아들 돈 해주라고. 아파서 다 죽었는데 왜, 저, 나도 해주는데, 이 사람이 나도 해주는데, 왜 안 해주느냐고.
어. 어.
돈이 있어야 해주더니 말이지, 할 거 아니야.
한 번 찾아왔어요.
이 사람이 뭔데 그걸 해주라 그래?
몰라요.
몰라, 하여튼, 어떻게 사귀고 어떻게 알았는지 몰라도 막 친 사이에서.
그리고 걸려온 전화. 민수 씨의 아버지입니다. 김 씨에 대해 묻고 다니는 제작진이 영 신경 쓰이나 봅니다.
네, 여보세요?
근데 왜 이거 날 이렇게 못 살게 하는 거야, 지금?
아버님과 씨가 어떤 사이인지, 그다음
어떤 내 아들이야. 내 아들이야, 왜?
왜?
내 아들이야. 아들은 수양 아들이야, 왜?
수양 아들이라는 김 씨와 아버지의 관계가 더 궁금해집니다.
네.
그거를 왜 남의, 왜 그런 것도 당신네가 지금 하고 다니는 거야, 지금? 왜 하고 다니는 거야? 나와봐, 당신 나와봐. 뭔데 지금? 돈 물어주겠어, 지금?
아니, 선생님.
물어주겠어?
아니, 왜, 왜? 아니, 진정하세요. 왜, 왜 갑자기 이렇게 화내시는 혹시 이름이 나오...
그러니까 갑자기 화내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카지노 했던 분이에요. 내가 나도 광고고수 하니까.
네.
어, 카지노 손님들 많이 모시고 다니고 그래서 알았어요. 왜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그래서 걔가 입장이 안 차니까 내가 돈 빌려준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겁니까?
입장이 어떻게 난처해져?
아니, 그러니까 걔가 지금 환자예요, 지금. 환자고 이러다 보니까, 어? 당신애들이 찾아가지고 물어본 결과냐. 물어본 결과.
시켜줄 수 있으세요, 그럼?
제가 시켜줘야 되는데? 그분도 예.
제주에 계세요?
제주에 없어요. 그분도 예. 진짜 당신네 입에서 오르락내리락 할 그, 그런 분은 못
어, 그런 분이 못.
예.
가족과는 담을 쌓고 있는 아버지. 하지만 김 씨에게는 아들 자리를 내어준 듯해 보입니다. 두 사람이 통화한 내용에서도 둘의 관계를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어.
월요일까지 성의 표시라도 하라 이거라 해.
어.
그건 안 하게 되면 자기는 무조건 간다 이거라 해.
어. 어.
자기 무조건 접수하러 가볼게 맛이.
갑자기 해.
나가 징역 가는 게 두려운 게 아니구나 아버지.
음, 글쎄 그걸 알겠는데 뭔 말인지.
차라리 아버지네처럼 업 단위가 넘어가는 사람들은 예, 나를 괴롭히진 않아 맛이.
음. 아, 당연하지. 위로시켜주겠지. 솔직히 말해.
오히려 밥 먹음시냐 이렇게 전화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어 맛이.
당연하지.
친아들만 변한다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말을 끝으로 아버지는 사라졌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이게 다.
민수 씨는 오랜 고민 끝에 최근 아버지와 김 씨를 사기 혐의로 수사기관에 고발했습니다. 남자의 진짜 정체를 아버지가 깨닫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음.
이게 삼촌이 좀 이제 정신 차려서 우리가 봐도 이건 말이 안 되는 말이지 않습니까? 누구한테 화가 나는 거?
누구한테?
아방한테 화가 나는 거, 바람핀 식당 아줌마한테 화가 나는 거, 아니면 그 사람한테 화가 나는 거?
아, 다 그렇지. 다 그렇지. 다 서, 다 서희가 잘 묶, 저, 묶어주니까 화가 나는 거지 뭐.
가족사가 들춰지고 불효자란 비난을 받으면서도 아들은 이 싸움을 포기할 생각이 없답니다. 그리고 그는 아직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